안녕하세요. 오늘은 쉬어가는 코너 성격 검사를 해보겠습니다. MBTI라고 요즘 좀 유행하는 검사인데요. 해볼까요? 여러분이 외향적인지 내향적인지 E, I 중에 고르시고요. 감각적인지 아니면 직관적인지 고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사고적인지 아니면 감정적인지 고르시고요. 그 다음에 판단적인지 인식적인지 고르시면 돼요. 그래서 알파벳을 조합해 보세요. 그리고 이제 상황별 테스트 한번 가볼 건데요. 저는 ISFP가 나왔어요. 제가 다 해보니 80% 정도는 맞더라고요. 되게 신기한데 재밌자고 하는 거니까 저한테 따지기 없기예요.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? 저 유튜브 하고 있어요. 크크크 카톡과. 그리고 더 신기한 거는요. 약속 지킬 때 한 5분에서 10분 꼭 늦고 맨날 미안하다고 사과하거든요. 고치려고 하는데 잘 안 고쳐져요. 조선시대 캐릭터 ISFP는 숨져서 멸종한다고 나오네요. <laughs> 너무 재밌어요. 그리고 제가 자주 하는 말이 진짜 아, 이 소리 잘하거든요. 인신공격 모욕에 대한 거, 저 인신공격 안 하고 되갚아 줄 때도 있고 또 반박할 때도 있거든요. 80%니까 참고할게요. 그리고 <laughs> 선풍기, 우리 신랑은 에어컨. 딱이에요, 요거는. 그다음 세상을, 요건 잘 모르겠어요, 제가. 유형별 모순에서 이상적이지만 현실적이다. 이건 좀 맞는 것 같아요. 어느 정도. 연락이 안 되는 이유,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. 와, 저 진짜 혼자만의 시간이 가끔 필요하거든요. 쇼핑 유형은 항상 비슷한 게 아니니까 주로 저런데 딴 때는 검색해서 갈 때도 있어요. 토론하는 방식에서 잘 듣긴 듣는데 딴 생각을 하면서 내가 할 말을 준비할 때가 있고요. 방 청소는 어릴 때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결혼하고 했고. <laughs> 요리와 성격 유형별 검사 다시 또 할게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, 댓글도요. 사랑해요.